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폭스바겐 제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 제타 차량이 입고돼 갖고 다 뜯어놓고 제가 하나하나를 살펴보도록 하는데, 일단 차량이 2천만원대로 출시가 되다 보니까 인기가 어마어마했죠. 네, 근데 이 차량을 뜯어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마감이. 일단 A-필러를 먼저 뜯었는데요. 중국산이긴 한데 트위터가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그래요. 어쨌든 좀 그래요. 이게 예전에는 폭스바겐 스피커 음질을 들어보면 저음이 좀 빵빵하면서 고음이 좀 까랑까랑한 그런 소리가 좀 지저분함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차를 보니까요, A-필러에도 기본으로 방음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 핀 모양이 굉장히 무섭게 생겼죠. A-필러 탈부착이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음질 개선을 위한 다인오디오 스피커 장착하고 소음을 개선하기 위한 방음 작업을 했는데요. 다인오디오의 에소탄 스피커를 설치를 했습니다. 원래 위치 그대로에 넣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엠블럼 붙이는 거 말고는 달라진 부분이 전혀 없고요. 문짝을 뜯어놓고 보면 이게 아우디인지 폭스바겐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폭스바겐 치고는 마감이 좋고 아우디 치고도 뭐 나쁠 게 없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차음이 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도어에 별도의 흡음재가 없는데도 처음에 탔을 때는 소음 수준도 나쁘지 않은 상태였어요. 이 급에 비해서는. 순정 스피커도 굉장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저음이 좀 아쉽다 뿐이지 음색이나 밸런스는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스피커를 좋은 걸 끼면 더 좋아지겠죠. 도어 트림을 봐도요, 마감이 좀 괜찮은데 흡음재가 없는 게 좀 아쉬웠죠? 그 부분을 순정처럼 흡음재를 설치를 해주었는데 사용한 제품은 3M 신슐레이트이기 때문에 이미 검증된 재료입니다. 순정처럼 이렇게 마감을 했다는 거는 순정으로도 흡음재 부품이 있는데 안 넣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나중에 뭐 부분 변경 모델이 될 때는 넣어줄 수도 있겠죠. 자, 다인오디오 스피커에서 요 midwoofer를 교체한 모습인데요. 6.5인치짜리 midwoofer하고 tweeter 요렇게 2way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요런 식으로 순정형으로 장착을 해주었고 조립을 하고 나면 달라지는 부분이 전혀 없죠. 자, 스피커 튜닝은 요렇게 구성을 합니다. midwoofer와 tweeter, 뒤에 거를 바꾸면 더욱 좋긴 한데 뭐 비용적인 부분도 있고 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앞 스피커에서 끝내거든요. 요 지금 장착한 다인오디오 스피커의 에소탄 시리즈는 158만원에 시공이 되는 구성이고요. 이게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타에서는. 그럼 이것보다 좀 낮은 등급으로 무엇이 있을까? 이거를 살펴보면 모렐에서 나오는 스피커가 115만원짜리가 있습니다. 그 제품도 나쁘지 않고요. 89만원짜리 구성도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80만원대에서 150만원대 요 정도로 스피커 튜닝 예산을 잡으시면 되고, 실제 음질 영상에서 저음을 조금 강조해서 영상 촬영을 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보시면 순정이랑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순정 소리는 직접 다 알고 계시니까 그거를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도어핀이 없는 거는 나중에 이제 껴서 장착을 했습니다. 요렇게 뒷문짝에도 순정처럼 방음재를 붙여주고요. 여기는 배선 잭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준 거고, 다른 사람이 혹여나 뭐 사고 수리나 뭐 센터나 이런 데서 뜯었을 때도 아무 영향 없게끔 그렇게 작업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굉장히 가벼운 소재이면서 효과가 아주 좋기 때문에 이 3M 신슐레이트를 통해서 하는 구성의 방음이 정말 큰 효율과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위쪽 본넷 커버를 포함해서 폭스바겐 제타에 맞는 전체 풀방음이고요. 이게 구형 제타와 요 제타를 비교를 해보면 풀 체인지에서 개선된 부분이 꽤 많습니다. 이 차량에 들어간 전체 방음 구성은 스마트 방음 C타입 플러스가 적용이 돼서 부가세 포함해서 110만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고요. 110만원 방음하고 스피커 158만원짜리 했으니까 토탈 268만원이나 썼습니다. 폭스바겐 제타에서는 차값의 10%를 지출한 거예요. 그만큼 높은 등급의 튜닝을 했는데 만족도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차가 이제 사진 앵글상 더 작아 보일 수밖에 없는데 S클래스 모델하고 제타를 놔도 요런 정도로 뭔가 소형차로 안 보이는 폭스바겐 제타 신형은 꽤나 괜찮았습니다. 네, 어쨌든 폭스바겐 제타의 음질이 마음에 안 들다 이러신 분들은 80만원대에서 100만원대로 스피커 튜닝을 받으시면 되고, 뒷문짝까지 해주면 더욱 좋지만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대부분 앞 스피커에서 끝내는 편이다. 그 내용하고, 폭스바겐 제타의 소음을 줄이겠다, 전체적인 소음이 시끄럽다 이러신 분들은 110만원의 스마트 방음이 시공됩니다. 풀방음이에요, 풀방음. 그리고 스피커를 할 때 방음을 같이 하면 뭔가 이점이 있냐, 그건 작업하는 사람이 편한 거지 소비자 입장에서 이점은 전혀 없으니까 방음을 먼저 하시건 스피커를 먼저 하시건 둘 중에 하나만 하시건 개개인의 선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